큰 물고기 잡았다.
오, 진짜 그거 뭐야?
큰 물고기.
그냥 큰 물고기야?
응. 상어야 이거?
상어 같은데?
상어.
상어야. 선율아, 이거는 뭐야?
응. 나 지금 물럭인데?
블럭이야?
응.
<laughs> 낚시터야, 낚시터?
응.
낚시터고 여기는 어디야?
물고기들 바다.
바다.
물고기들 바다.
물고기들이 살고 있는 바다야?
응.
엄마 오징어 잡아야지.
엄마, 이번에는
왜? 무슨 일이야?
아니, 닫아야 돼. 응.
문을 닫아야 돼?
응.
왜?
이거
응.
이좀 있더라. 물고기들 문을 닫아야 돼, 물고기들.
왜 물고기 집 문을 닫아야 돼?
응, 하지마. 기억이 안 나도 문을 닫아야 돼.
기억이 안 나서 문을 닫아야 돼?
응.
뭐가 기억이 안 나?
응. 아니, 이게,
응. 음.
엄마가 말 안 들으니까.
엄마가 말 안 들어서 문을 닫아야 돼?
응.
엄마가 무슨 말을 안 들었어?
아니, 나 지쳐.